어떤 분야든 존경받는 지도자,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집중력, 소통 능력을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데요. 다양한 분야의 리더를 만나 그들의 삶의 지혜와 경험을 다양한 소통 방식으로 풀어가는 이 시간, 더 인터뷰. 저는 진행을 맡은 김웅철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삼십여 년간 사회적 약자를 위해 한 길을 걸어오신 분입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회장님 먼저 우리 저기 어, 인사 말씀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회장으로 어, 역임하고 있는 박일규입니다. 현재 수원에서 능실종합사회복지관의 관장으로 지역 주민을 어, 섬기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어, 협회 회장님이시기도 하시고 또 수원의 능실 어, 종합사회복지관의 관장님이시도 하시는 거예요.
네네. 종합사회복지관? 네네.
캐릭터가 두 개 계시네요.
네, 어찌하다 보니.
네. 어느 게 에, 진캐고 부캐고 그렇습니까?
어, 진캐는 능실종합사회복지관이 <laughs> 진캐고요.
<laughs> 음. 아, 네. 네.
그다음에 더불어서 어, 한국사회복지사협회장은 별도로 이제 전국에 있는 사회복지사들의 에, 투표에 의해서 선출된 명예직 회장입니다.
네. 네. 음. 아, 네. 그렇군요. 어쨌든 오늘은 저희들이 사회복지사 협회 회장님으로 모셨습니다.
네.
사회복지사 협회. 네, 언뜻 들어보면 이 사회복지사들의 권익을 위한 단체? 뭐 이런 느낌이 드는데 사회복지사 협회를 좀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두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첫 번째는 협회 고유의 사업을 하는 어, 조직입니다. 첫 번째 에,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에 있는 모든 사회복지사들의 위상 강화를 위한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어, 네, 네, 네.
어, 그를 위해서는 어, 정책을 개발하고 사회복지사들의 에, 정치 세력화를 위한 어, 노력들, 그리고 전문성 향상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수행하는 기관이고요.
음, 예. 음, 음. 네. 예.
이외에도 사회복지사들의 처우와 관련해서 국회, 그다음에 대정부 등 이런 어, 어, 저희 협회의 법을 좀 활동하는 일들이 있고요.
네. 네. 아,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자격제도와 관련된 제도 개선의 역할들이 있다라고 보고요.
음. 네.
두 번째는 협회가 어, 정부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운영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첫 번째는 사회복지사 자격관리라는 게 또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사회복지사들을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받고 있는 법정 보수교육, 그다음에 사회복지 전공 어, 하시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라고 있는데, 이 현장 실습기관을 관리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네, 네. 음. 어.
사실 이 세 가지 업무가 어, 상당히 또 어,
네. 아, 굉장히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업무 강도가 상당히 높고요.
아, 네.
어, 거기에 따라서 다양한 민원도 있어서 어, 직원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럼 협회에서 일하시는 스태프분들은 몇 분이나 되십니까?
저희가 지금 사십 명이 좀 넘고요.
아, 그렇군요.
그다음에 일시에 또 모집해서 어, 자격 관리를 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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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시험도 그 운영을 같이 하시는가 보죠?
시험은 음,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저희가 어, 시험 이후에 자격관리 일 급 자격관리를 위한 저희가 활동을 좀 하고 있고, 협회는 열여덟 개 시도협회가 어, 있고요.
네. 음. 아,
그 시도협회와 그다음에 어, 세 개의 산하단체가 있습니다.
네. 네.
학교사회복지사협회, 그다음에 정신의료사회복지사협회, 그다음에 의료사회복지사협회, 이렇게 세 개 산하단체와 함께 사회복지사의 권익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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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좀 더 이제 그 구체적인 거는 뒤에 가서 더 자세한 네. 얘기는 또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법을 이제 또 고치고 개정 운동 하시는 거에도 이제 이 활동을 하시고 그러니까 주로 이 국회 여의도 쪽 많이 오시겠네요.
네네네네.
국회, 예, 세종시에도 또 가셔야 되시고.
어, 뭐, 어, 회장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국회와 세종을 거의, 예, 네네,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신 거죠? 아, 아, 만만치 않으신 <laughs> 상대분들인데 그, 어, 이야기 하시고 관철시키시려면은 보통 일이 아니시겠습니다.
네네. 네, 뭐, 꾸준히 들어가서 설득하고, 예, 이해해 시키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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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회장님, 저희들이 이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어, 회장님 쪽에, 어, 회장님이 살아오신 인생에서 좀 의미 있는 사진을 몇 장 보내주시고 그 사진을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라고 부탁을 드렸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그 사진을 몇 장, 한 세 장 보내오셨어요. 그 사진을 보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어, 이십이 대. 제가 언제 있었습니까? 오늘 선거가?
어, 선거가, 어, 작년, 재작년 십이월 초에 있었으니까, 예, 예, 예.
아, 재작년, 재작년 십이월이었으면 벌써 이 년 가까이 되신 거네요.
이 년, 네네네.
어허. 어떠, 어, 어떻습니까? 저 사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어, 사실은 뭐 저 사진 하나로 이제 모든 것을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음, 네,
당선되고 난 다음에 이제 바로 찍은 사진이고요.
음, 네, 네,
저렇게 당선되기까지의 과정들이 사실은 쭉 이제 주마등처럼 지나가오는데, 어, 저는 이제 유일하게 수원시 사회복지사협회장, 그 다음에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장을 거쳐서 이제 중앙협회의 회장으로 지금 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음, 아, 네, 음, 네, 음, 네,
선거를 다섯 번 치렀거든요. 그래서 네네네.
출마를 하셨다는 이야기죠? 네.
어, 출마하고 다섯 번 다 승리를 <laughs> 해서 예, 지금의 이제 한국사회복지사협회가 됐다.
어.
뭐 이런.
다섯 번이라면은 그 각각의 지역에서, 지역에서도 이게 직선 선거를 하나 보는군요.
네네. 수원, 네네네. 각 지역의 시군 구 협회에서도 이제 어, 선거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네.
그다음에 시도는 이제 선거를 통해서 어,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수원시 선거에도 두 번, 그다음에 경기도도 두 번 이렇게 선거를 거쳐왔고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오게 됐고요.
음, 아, 네. 음, 네. 한 번도 이 낙선한 적이 없습니까?
네.
이번에 그러면은 이, 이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도 한번 나오시 안 떨어지시니까 뭔가 이게 굉장한 노하우를 갖고 계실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선거 전문가로서 이렇게 예.
<laughs> 뭐 사실은 뭐 <laughs> 저도 아직 그렇게 뭐, 어, 전문가라는 뭐 받기는 좀 어렵고요.
네. 예.
실질적으로 이제 저와 함께하고 있는 분들이 이 신뢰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아, 역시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저를 도와주고 있는 그분들을 위해서 예, 보다 열심히 한국사회복지사협회장으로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다짐하고 있어요.
음. 아. 예. 그래 두 번째 사진 한번 보실까요?
네, 그런 사진입니다.
가족 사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음.
에, 저희가 이제 결혼하고 이십오 주년 때 가족 사진 한번 찍었는데요.
네. 몇 년 전입니까? 이십오 년이면.
어, 한 삼 년 됐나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네.
저랑 거의 엇비슷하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사실은 뭐 가족 사진의 의미보다는 가족이 그마침 이제 저를 위해서 좀 많이 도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에, 현재 제가 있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laughs> 예. 음, 네. 네. 네.
두 아들이 있지만, 어, 큰아들은 제가 경기도 선거 때 또 열심히 운전을 좀 해줘서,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둘째는 이제 중앙선거 때 또 열심히 또 전국을 저랑 같이 다녀서, 예, 늘 고맙고 감사해서, 네, 예.
음, 네. 네. 아, 그러셨군요. 아드님이 같은 사회복지 쪽에 이렇게 일하시거나 이러시진 않으시고, 네.
네네. 뭐, 뭐 큰아들은 지금 뭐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을 하고는 있지만, 네네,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선거 참모들이군요. 가족의.
<laughs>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사진 볼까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어떤 사진이에요? 힘찬 동네라는 게,
네. 음, 네, 사단법인 힘찬 동네인데요.
네, 아, 사단법인이군요.
네네네.
네.
어, 저도 이제 경기도 사회복지사, 어, 협의회에서 한 이십 년을 근무하고 있으면서, 네네네.
아, 오래 하셨군요. 예.
사회복지사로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때 우리 함께한 멤버들과 함께 만든 법인이고요.
어, 네. 어, 음,
어, 이 법인이 사실은 있음으로 인해서 제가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법인을 그 만들고, 어, 그다음에 능실종합사회복지관을 이제 수탁을 받아서 운영을 합니다.
아,
시에서 수탁을 받아서 운영하고 법인 내에 우리 이사님들이나 그다음에 우리 회원님들이 또 적극적으로 또 도움을 주셔서 제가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음, 아,
그래서 사실은 큰 법인이나 이런 데는 좀 자유롭게 움직이기가 좀 불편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텐데 저희는 또 적극적으로 좀 도와주셔서 법인 대표와 함께 네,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죠.
음, 네, 네, 네. 음, 어떻게 힘찬 동네 어떤 활동을 하십니까? 이 법인, 사단법인은?
어, 적어도 규모는 아직 사단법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얼마나, 규모가 얼마나 되시고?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세 개의 기관을 이제 수탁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고, 음. 지금 수원에 있는 능실종합사회복지관을 이제 위탁받아서 제가 관장으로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오산에 이제 시니어 클럽을 위탁받아서 예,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안성에 예, 서훈장애인 주간, 주간활동센터라고 음.
아, 시니어 클럽. 네, 네네.
아주 작은 센터를 저희가 위탁받아서 이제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힘차게 계속 커지고 <laughs> 있을 것으로 믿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잘 봤고요. 계속 질문을 이어가면 사회복지사 협회가 있는데 사회복지사가 이 협회에 몇 분이나 지금 참여하고 계십니까?
네네. 어, 회원분들은 한 십오만 명 정도 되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다음에 네네네.
회비로 주로 운영이 되는 겁니까? 아, 그렇군요.
연회비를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거는 이제 각 시도와 같이 연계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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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가 이제 다 합쳐서 십오만 명 정도의 회원이, 아, 네.
네네네. 지금 회비를 납부하고 있는 회원들이 십오만 명 정도.
그 십오만의 회원들의 권익과 어, 위상 강화를 위해서 어, 우리 회장님이 제 맨 앞선에서 예, 뛰어서 열심히 하시는 거고, 어떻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네.
뭐 이게 쉽지 여러 가지 뭐 이슈가 많을 텐데 가장 큰 지금 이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부문? 분야? 어떤 분야가 있으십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사회복지사로서의 위상을 좀 높이는 일이라고 보거든요.
예, 예. 음, 네.
너무 양적으로 많이 배출되다 보니까 과연 사회복지사가 전문가인가?
음, 음,
어, 이 급은 이제 에, 과목 이수를 하면은 자격증이 나오게 되어 있고, 이제 일 급은 이제 시험을 봐서 합격하신 분들에 한해서 일 급 자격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음,
아쉬운 거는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과연 이 사회복지의 또, 어, 희소성이라든가 전문성에 조금, 어, 문제가 좀 생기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어, 개선하는 게 정말로 시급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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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런 일들을 지금 협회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 고민하고, 어, 있습니다.
네. 네. 재작년 이십이 대 선거 때 그 공약 여-, 동영상을 한번 한 십이 분짜리인가요?
네네네. 네네네.
<laughs> 제가 이제 쭉 봤는데 거기에서 이-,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정치 세력화였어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시의회, 구의회, 도의회의 비례대표로 사회복지사를 많이 진출시키자.
네네. 네네네.
어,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지-, 지금 말씀하신 처우 개선을 위한 실천적인 방안으로 사회, 정치 세력화를 이야기를 하시고 또 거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 뛰고 계십니까?
네네. 어, 사실은 이제 금년도에 그 총선에서 어, 뭐, 어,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사 비례로 어, 이제 선발을, 예, 선발을 하여 어, 양당에 이제 한 명씩 신청을 했습니다.
네. 어, 네. 이번에 많이 성과를 내셨습니까? 네.
뭐 성적은 미미하고요, 사실은. 예, 쉽지 않아서.
아, 성적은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적극적으로 좀 지지해주고 하면은 그래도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네네네.
네. 네. 아니, 그 십오만 명의 이 세력이, 큰 세력이 있는데.
그래서 좀 힘을 좀 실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은 좀 그런, 어, 경험들이 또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정치 세력화를 위한 어쨌든 국회든 지방의회든 사회복지사들이 많이 진출해서 어, 복지와 관련된 각종 정책들을 좀 만들어내고 그를 통해서 그렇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가 소망하는 국민의 예, 생명과 안전을 좀 더 지킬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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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아, 네.
그래서 정치 세력화를 가장 크게 좀 이슈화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국회에도 예를 들어 보건복지위원회 같은 데에 예, 위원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물론 이제 비례대표든 이제 지역구든, 근데 거기에도 있으십니까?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사회복지사 출신.
좀 뭐 사회복지사 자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있습니다.
아, 자격은 국회로 <laughs> 갖고 계시는 분들.
예, 예, 네네. <laughs> 네, 지방의회도 그렇고 사실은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 현장을 좀 이해하고 현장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제가 주장하고 있는 거고요.
예. 삼삼공, 삼월 삼십일이 사회복지사의 날로 돼 있어요. 언제 제정이 됐고 왜 삼월 삼십일입니까?
네네네.
네.
이천십일 년 어, 삼월 삼십 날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을 제정하는 기념해서 예, 그 이후에 협회가 이제 삼월 삼십일을 사회복지사 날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어. 아, 그, 그날이 그 법률 제정된 날인가 보죠?
그 이후로. 네네네. 제정된 날, 예.
아, 의미가 꽤 큰 날이네요.
네네네. 그래서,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이날을 이렇게 그 전후로 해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하시겠네요.
네네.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사회복지사의 날과 아, 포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시군요. 아,
그리고 나름 이제 시도에서도 음. 사회복지사의 날 즈음에서 행사를 하는 데도 있고요.
네. 개인적인 면, 어, 측면에서 질문을 몇 가지 들어보면, 드려보면, 사회복지 분야 쪽으로 선택하신 그 계기가 뭔가 궁금하고요. 실제로 또 현장에서 거의 뭐 지금 삼십여 년 지금 현장에서만 계시는 거잖아요.
네네네.
엄청나는 많은 에피소드와 뭐 그런 게 있었겠지만, 그래도 시간 안에 <laughs> 짧게, 어, 가장, 어, 어려웠던 에피소드, 가장 뿌듯했던, 어, 에피소드 이렇게 좀 소개를 해 주시죠.
일단은 뭐 사회복지사의 이제 활동을 하게 된 계기, 뭐, 어, 어떤 뭐 종교인처럼 어떤 사명을 가지고 한 거는 어, 아니었고요.
네. 음. 네.
어, 고등학교 때 이제 알씨와이라고 하죠.
어, 아, 압니다, 압니다.
청소년 적십자 활동을 좀 하면서 지역사회 봉사활동이라든가, 어, 뭐 그 당시에 이제 양로원에 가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사회복지에 이제 어, 관심을 갖게 됐고, 그 이후로 이제 뭐 사회복지학과에 진학을 하고 또 학과 진학을 해서도 늘 자원봉사하고 뭐 이런 활동을 좀 했고요.
네, 네. 음. 네. 음, 관심을 갖게 되시고. 네. 네. 음.
그래서 어, 졸업과 동시에 한, 어, 사회복지협의회에서 한 이십 년을 근무했고, 지금 이제 사회복지관에서 이제 구 년째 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뭐 가장 좋은 거는 사실은 법인을 만들고 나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기관장이 되었을 때가 저는 좀 인상이 좀 깊고요. 그리고, 어, 제가 기관장이 되어서, 어, 정말 하고 싶은 거는 우리 직원들이 이 스스로 일할 수 있는, 그리고 분위기 좋게, 에, 뭐 일할 수 있는 이런 터전을 좀 만들자라는 것들을 지금까지 좀 실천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예. 예. 음. 예.
어, 현재도 끊임없이 그렇게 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부족하나마 직원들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좀 아쉬웠던 거는 저도 이제 협의회에서 이십 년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협의회가 어, 지역에서, 어, 어떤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조금은 좀 미흡하지 않았나.
네. 음.
그래서 뭐 이런 뭐 저 나름대로의 어떤 반성을 좀 하면서 있습니다.
네. 음. 어. 현장에서의 이 느꼈던 힘들었던 에피소드, 행복했던 에피소드라고 그럴까요? 그런 거 기억나시는 거 인상적인 게 있으시면.
아, 저희가, 어, 복지관을 제가 위탁받고, 어, 처음 그, 어, 개관하는 날이에요.
예, 예. 예.
개관하는 날에 이제, 어, 저희는 나름대로 이제, 에, 브이아이피 분들 좀 모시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우리 어르신이 갑자기 이렇게 오시더니, 예, 우리 직원의 <laughs> 뺨을 때리는 이런 상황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동네가 이제 좀 마이크 소리가 나고 하니까 좀 시끄럽잖아요.
음, 음. 예. 어. 예. 음, 네.
예, 시끄럽다고 이제 약주하신 분이 이제 와서 행패를 부리거나, 그다음에 예, 네네네네.
음. 음. 예. 능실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뭐, 어, 약주를 드시고 많이 오셔서 이제 직원들을 어렵게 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음. 네. 네, 네, 네.
지금은 그래도 이제 어르신들하고 많이 이제, 어, 교류를 좀 해서 좀, 좀 많이 괜찮아진 편이고요.
어. 음. 네. 네.
즐거웠던 거는 저희 직원들도 그렇지만은 어르신들하고 함께 놀고 같이 이, 즐기고, 그리고, 어, 늘 이렇게, 에, 뭐 어르신들이 잘 계신지 살펴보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좀 뿌듯한 마음이 있는, 어, 이런 활동들이 사실은 저희한테 좀 가장 중요하고요.
예. 음. 음, 음. 네. 음. 네.
그다음에 주로 이제 고독사라고 얘기하는데, 저희 복지관이 이제, 에, 새로 생긴 임대주택이다 보니까 수도 검침이
음, 맞습니다. 예.
네.
자동으로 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어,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이제 검침된 거를 보고 어, 수도량이 없는 분들은 저희가 연락을 하거나 또 연락이 안 되면 직접 찾아가거나 그렇게 해서 다녀보면은 이제 돌아가신 지 이제 얼마 안 돼서 저희가 좀 발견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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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돌아가시기 직전에 발견한 분들도 한 두세 분 정도 이렇게.
아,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럴 때는 아, 우리가 이런 역할들을 잘하고 있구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아유. 어, 이 고령화 되면서 초고령 사회가 접어들면서 사회복지사의 역할도 필수적으로, 예, 커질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협회에서 준비하고 뭐 대응을 준비하고 계신다거나 어떤 좀 변화가 있으십니까?
국가가 추진하고 있는 돌봄 국가 책임제, 예, 통합돌봄이나 이렇게 좀 계속 어, 제도를 좀 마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통합, 통합 돌봄 책임제 같은 거. 예. 네. 네.
그다음에 이제 협회에서도 정책 토론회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저희도 같이 힘쓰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그 아직까지는 현장에서는 좀 어려운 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럴 겁니다.
그래서 뭐 돌봄을 담당하는 음.
예.
직원조차도 이제 비정규직인 경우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어, 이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에, 돌봄 체계가 마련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좀 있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뭐 이런 좀 아쉬움들이 좀 있고요. 어쨌든 국가가 하는 일에 협회도 이제 정책이나 이런 어, 토론을 통해서 잘 제도가 마련될 수 있도록 어, 하는 역할들을 좀 어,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회장님 시간이 많이 됐는데 마지막으로, 어, 지금 현재 사회복지사, 어, 협회 회원들을 포함해서 사회복지사 분들한테 당부 말씀, 그리고 앞으로 사회복지사를, 어, 우리 젊었을 때 희망하셨던 우리 협-, 회장님 같이 그런 이제 뭐랄까 사회복지사를 희망하는 미래 세대에 또 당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해 주시죠.
네네네. 음, 당부보다는 지금 협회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들 중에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의 임금이 보건복지부에서 가이드라인을 이제 정해서 권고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쨌든 어, 저희가 국가로부터 위임받은 사무를 어, 수행하는 사회복지 민간기관이다 보니까 적어도 어, 이런 어디에서 일을 하든 어떤 직종에서 일을 하든 동일한 처우를 받아야 된다.
음, 네. 음, 네. 나, 네.
그래서 권고보다는 법령이나 어, 어, 법령에 의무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좀 저희도 지금 끊임없이 지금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처우개선위원회가 사실은 어, 잘 운영이 안 되고 있어서 정, 예, 예, 예.
네. 처우 개선위원회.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 좀 처우개선위원회가 잘 우성될, 어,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어, 이런 역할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현장에 지금 가장 어려운 점이 오호봉 이하에 음.
음.
이제 처음 이제 사회복지 현장에 진입하는 우리 예, 후배들, 후배들이 어, 급여가 어, 거의 그 낮습니다.
네. 그분들의, 예. 많이 났죠.
지금 뭐 공무원들도 낮아서 조금씩 올려주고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 적어도 그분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은 조금 더 어, 처우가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
예. 네. 네.
그래서 정부와 계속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젊은 어, 청년 사회복지사들이 지역보다는 서울로, 수도권으로 이렇게 올려오고 지역에서는 사람 구하기가 참 어렵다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어. 어.
그래서 그 부분 저희도 이제 충분히 공감하고 있어서 어, 정부와 국회와 함께해서 어, 계속 그런 역할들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회원분들이 좀 많이 믿고 함께 응원해주면 협회도 힘나서 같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우리 협회도 많이 좀 지원해주고 아낌없는 박수도 좀 <laughs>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중에 이제 정부에 어디서나 일, 일했을 때 그 경력을 인정해주는 뭐 이런 부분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회장님의 이제 말씀의 진정성을 우리 회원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laughs> 응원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네. 오늘은 사회복지사들의 권익과 처우를 위해 전방위적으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박일규 회장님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를 목전에 두고 있는 지금 사회복지사들의 처우와 위상은 단순히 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어, 초고령 사회 한국의 위상과 품격을 높이기 위해 꼭 필요한 국가적 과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오늘 함께해 주신 박일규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복지사협회장 박일규입니다. 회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어, 현재 협회는 사회복지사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에서 너무너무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의 권익을 충분히 보장하기 위한 노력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협회가 진행하는 많은 사회복지 영역에서의 활동들이 여러분들이 일하는데 적어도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회복지사의 보수교육, 그다음에 자격증 전문화 등 어, 최도, 최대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협회가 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정치세력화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권익지원센터를 통해서 여러분의 권익을 최대한 보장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 어, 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사회복지사의 위상을 높이는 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어, 관심과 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대 진정한 리더를 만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더 인터뷰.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